1991년 한국인의 힘으로 세계의 어려운 이웃을 돕고자 만든 굿네이버스. 굶주림 없는 세상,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20년 전 굿네이버스의 약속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지구촌 25개국, 이웃들의 삶을 일으켜 세우는 해외 구호개발 사업과 국내 44개 지부를 통한 전문 복지 사업을 수행하는 국제구호개발 NGO로 성장하기까지 굿네이버스가 지나왔던 길은 돌아보면 모든 것이 기적이었던 감동의 역사들이었습니다. 세상에 가장 좋은 이웃이 되겠다는 꿈과 열정으로 시작된 약속. 1991년 한국이웃사랑회라는 이름으로 출범한 굿네이버스는 국내 폐결핵 장기질환자 지원 사업과 해외 방글라데시 구호개발 사업을 시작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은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해외 난민을 향해 긴급 구호의 손길을 펼치는 등 세계의 좋은 이웃으로 숨가쁘게 달려온 결과 1996년 유엔으로부터 NGO 최고의 지위인 포괄적 협의 지위를 획득하며 당당히 세계 속의 글로벌 NGO로 눈부신 성장을 이어왔습니다. 2005년 내전으로 신음하는 암흑의 땅 아프가니스탄에 여성교육문화센터를 설립, 미래 지도자 육성과 여성교육을 위해 일찍이 앞장선 굿네이버스는 2006년엔 의약품 부족으로 고통받는 북한 동포들을 위해 대동강 제약공장을 건립해줌으로써 항생제 제공을 통한 치료 사업을 시작, 오늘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에 새 둥지를 튼 2007년 굿네이버스는 세계 빈곤 아동들의 보편적 초등교육 달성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유엔으로부터 새천년 개발 목표상을 수상했습니다. 20년 전 좋은 이웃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달려온 굿네이버스는 오늘 20살 청년이 되어 모두가 행복한 지구촌의 푸른 내일을 꿈꿉니다.